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세 가지 운동을 매일 실천했을 때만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저희 병원 환자분들도 진작 알았으면 수술 안 했을 텐데 하실 정도로 효과를 많이 보셨어요. 흔히 나이 먹으면 협착증은 다 생긴다는 말이 있죠. 그만큼 육십 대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협착증으로 힘든 노후 생활을 하고 있다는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제가 진짜 걱정되는 건 아무리 잘한다는 병원 가서 수술을 받아도 몇 년은 좀 괜찮은데 시간 지나면 또 협착증이 재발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사실 제가 오늘 영상을 켠 이유는요, 집에서 생활 습관을 교정하고 자가운동치료를 제대로 한다면 수술로도 어려운 협착증을 완치시킬 수 있다는 점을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저는 올해로 십 년차 도수치료를 하고 있는데 협착증으로 고생하시던 환자분들 제 숙제 잘 따라와 주시고 병원 와서 치료를 받고 계세요. 그분들 중 한 분은 처음에는 병원 오실 때 지팡이 짚고 오셨는데 치료 졸업할 때쯤에는 지팡이도 안 짚으시고 해외여행까지 갈 정도로 컨디션이 많이 좋아지셨다고 지금도 감사 인사 가끔씩 보내주십니다. 협착증 좋아지신 환자분들은 바로 오늘 알려드린 이 운동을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실행해 주셨기 때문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런 정보 제 영업 비밀인데 이거 알려드리면 병원 안 오실 것 같아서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여러분들께 저의 숨겨둔 영업 비밀 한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효과 본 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했던 운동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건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정말 매일 실천해야지 효과가 있지, 안 그러면 효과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 꼭 반복해서 보시면서 익혀질 때까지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 첫 번째, 데드버그 운동입니다. 코어 근육이 약해지면 척추는 항상 외부 자극에 무방비 상태가 돼요. 쉽게 말하면 코어는 척추의 기둥을 잡아주는 중심부예요. 데드버그 운동은 척추를 안정화시키는데 핵심 역할을 하는 코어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강화시킬 수 있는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협착증 환자분들이 데드버그를 매일 하시면서 허리 통증이 줄고 일상 움직임이 훨씬 편해졌다는 피드백 정말 많이 받았어요. 먼저 바닥에 등을 대고 눕습니다. 무릎은 구십 도로 들어 올려주시고 양손은 천장을 향해 쭉 뻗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과 왼쪽 다리를 동시에 천천히 내려줍니다. 복부에 힘을 주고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게 유지하면서 내렸다가 다시 제자리로 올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하루에 십오 회씩 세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이에요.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꽉 주고 진행하셔야 되고요. 동작은 빠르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정확하게 진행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고 범위를 줄여서 다시 시도해 보세요. 두 번째, 중둔근 운동입니다. 중둔근은 우리가 서고 걷고 뛸 때 가장 중요한 근육 중 하나예요. 특히 인간은 직립보행을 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그 부담을 고스란히 허리가 떠안게 됩니다. 그래서 중둔근이 약해지면 걷기만 해도 허리가 아픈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반대로 중둔근만 제대로 써줘도 허리가 과도한 보상작용을 안 하기 때문에 통증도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꼭 엉덩이 근육 집중해서 강화시켜 주세요. 먼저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아랫다리는 쫙 펴주시고 윗다리는 무릎을 구십 도로 굽혀줍니다. 아랫다리는 편 상태에서 윗다리 무릎만 천천히 위로 올려주는 동작입니다. 이때 엉덩이 근육, 즉 중둔근에 집중해서 수축하는 느낌을 느끼면서 진행해주세요. 한 세트에 십오 회씩 세 세트 양쪽 번갈아 진행해줍니다. 주의사항이에요. 골반이 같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골반은 고정하셔야 돼요. 골반도 같이 뒤로 넘어가면 중둔근의 자극이 떨어져서 운동 효과가 없어지게 됩니다. 중둔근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면서 하고 싶으면 한쪽 손을 중둔근을 촉지하면서 운동하시면 더 집중적으로 중둔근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고관절 힙힌지 운동입니다. 관절 사슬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쉽게 말해서 한 부위의 기능이 떨어지면 그에 연관된 관절이 보상해서 무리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허리 통증의 구십 퍼센트는 사실 고관절 기능 저하에서 비롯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른쪽 상단 위에 관련 영상이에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고 오세요. 힙힌지 운동은 고관절의 움직임을 바로잡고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핵심 운동이에요. 이 동작만 제대로 익히셔도 일상생활이 가벼워지고 허리 통증이 줄어드는 걸 스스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보너스로 무릎 아프신 분들도 이 운동 꾸준히 하시면 무릎 통증도 좋아질 거예요. 먼저 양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시고 서주세요. 무릎은 살짝 굽혀주시고 허리는 C자 곡선 유지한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며 상체를 앞으로 천천히 숙여줍니다. 무게중심은 발 뒤꿈치에 두고 허리가 아니라 엉덩이와 고관절이 움직이는 느낌으로 반복해주세요. 한 세트에 십오 회씩 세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입니다.
허리를 구부리는 게 아니라 엉덩이로 접힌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허리가 말리거나 굽는 경우는 동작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꼭 거울을 보면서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무릎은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고관절을 접는 겁니다. 고관절이 뻣뻣한 분들은 처음에는 범위를 작게 점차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 세 가지 운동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매일 실천했을 때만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저희 병원 환자분들도 진작 알았으면 수술 안 했을 텐데 하실 정도로 효과를 많이 보셨어요. 운동은 하루만 잘한다고 절대 효과가 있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꾸준히 해주셔야 됩니다. 그게 진짜 완치로 가는 길이에요. 앞서 협착증에 좋은 운동 세 가지 알려드렸고요. 그런데요, 허리에 좋은 운동 열심히 하시면서 열심히 악화시키는 행동을 하시면 본전밖에 안 돼요. 이제는 협착증과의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꼭 끊으셔야 할 세 가지 나쁜 습관도 짚고 가겠습니다. 나쁜 습관을 빼고 좋은 습관을 넣어주면 몸은 반드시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첫 번째 나쁜 습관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트레칭도 안 하고 바로 생활하는 습관. 이게 진짜 위험한 게요, 자는 동안 우리의 몸의 근육과 관절은 다 굳어지게 돼요. 그런데 눈 뜨자마자 세수하고 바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몸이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활동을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은 굳어있는 자기 보호를 위해 오히려 근육을 더 강하게 수축시키고 긴장시켜요. 이게 바로 작용 반작용 현상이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반드시 아침에는 스트레칭부터 해주셔야 합니다. 전에 올려드린 스트레칭 영상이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하루의 첫 움직임을 부드럽게 시작해 주세요. 그게 협착증 관리의 시작이에요. 꼭 따라해 주세요. 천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영상입니다. 두 번째, 허리를 구부릴 때 C자 모양으로 보호하지 않고 그냥 구부리시는 습관. 많은 분들이 뭔가 주울 때나 허리 숙일 때 허리를 그냥 툭 하고 구부리시는데요. 허리는 사실 부드러운 곡선 C자 형태로 유지하면서 사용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 허리를 역 C자, 즉 반대로 꺾이거나 무리하게 구부리시면 디스크는 물론 허리 주변 근육, 관절 모두 손상시키게 하는 거예요. 이런 사소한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 나중엔 허리 자체가 구조적으로 망가져서 협착증까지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리를 쓸 때 무조건 C자 곡선 유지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이건 허리 아픈 사람들이 지켜야 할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이거 안 지키면서 아무리 좋은 치료 받아도 허리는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아프면 병원 가서 치료받고 수술하면 끝이다 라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많은 분들이 통증이 생기면 병원 가서 수술받고 끝내야지 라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세상에 원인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통증은요, 사고가 난 거 아닌 이상 평소에 잘못된 자세나 생활 습관 때문에 내가 만든 결과예요. 그러니 병원 치료나 수술만으로 끝내려는 건 임시 방편일 뿐이고요. 그 생각으로 계속 병원 치료만 반복하시는 건 마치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아요. 진짜 완치의 길은 평소 생활 습관 교정과 자가치료 실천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서 협착증을 진짜 완치하고 싶다면 병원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본인의 의지로 몸을 관리하고 습관을 바꾸셔야 한다는 점이에요. 이걸 실천하신 분들은 정말 지팡이 없이 걷고 여행도 자유롭게 다니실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나쁜 습관, 그리고 매일 실천해야 할 좋은 운동 세 가지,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로 협착증에서 벗어난 환자분들이 증명해 주신 방법이에요. 여러분, 협착증은요, 그냥 두면 점점 나빠지지만 오늘부터라도 제대로 실천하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수술 없이도 지팡이 없이도 다시 걷고 다시 여행하는 삶 분명히 가능합니다. 다만 그 길은 병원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을 내가 지키겠다는 의지에서 시작이 돼요. 오늘부터 하루 십 분 투자해보세요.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중둔근과 고관절, 코어를 살리는 운동으로 내 몸의 중심을 다시 잡아주세요. 완치의 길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고 그 길은 여러분이 매일 한 걸음씩 실천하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회복 여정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